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BMW 7 시리즈의 740i 모델이고요. 연비 리셋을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를 돌려왔는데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오, 음성 안내 목소리가 꽤나 차분해졌습니다. 브레이크 느낌이나 전반적인 느낌이, 야, 오토 홀드 켜고 방향지시등 소리, Multifunction 느낌이 더 좋아졌네요. 그러니까 BMW 7 시리즈를 탈 때 옛날과 다르게 이제 출발하기 전에 세팅할 게 있습니다.
전방에 차량 주의 구간입니다.
시트 버튼이 따로 있어요. 시트 버튼을 누르고 좌석 마사지를 켜고 진행을 합니다. 일단 차량 사이즈가 굉장히 커졌긴 한데 운전하면서 느껴지는 부분은 그냥 기존 7 시리즈랑 좀 비슷한 느낌이고, 자, 사이드미러 시야는 굉장히 좋고요. Ambient light 밝기를 최대치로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운전석 쪽 사이드미러를 볼 때 ambient light가 살짝 좀 간섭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 조수석 사이드 미러에는 딱히 뭐 이렇게 간섭하는 느낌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예전 BMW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런플랫 타이어가 기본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런플랫 타이어가 빠진 상태이거든요. 그거를 승차감으로 봤을 때 지금 컴포트 모드인데 기존 모델 대비 더 꿀렁해지거나 그런 느낌은 없고, 노면에서 느껴지는 자잘한 진동을 그대로 이제 운전자에게 느껴지게끔 그렇게 만들어주고 있고요. 런플랫 타이어가 빠지다 보니까 타이어 소음은 확실하게 줄었고 고무 몰딩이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개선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 풍절음이 들어오는 부분이나 외부 소음이 차단되는 게 꽤 괜찮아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뭔가 뭐라고 설명해 드려야 되나, S클래스랑 비교를 했을 때 소음이 들어오는 느낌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느낌은 BMW 7 시리즈보다 S클래스가 조금 더 조용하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이긴 한데 그 정도의 차이가 심하진 않습니다. My mode에 들어가서 이렇게 스포츠 서스펜션 모드로 바꿔볼게요. 아까 전에 엔진이나 변속기를 제외하고 나머지만 다 스포츠로 세팅을 해놨는데요. Ambient light가 굉장히 멋있게 바뀌었죠. 약간 빨파 느낌, 요 디스플레이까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고, HUD까지 변경이 되고 계기판 디스플레이도 바뀌었네요. 오, 저는 이승차감이 조금 나은데 차선을 세게?
오, 야, 괜찮네. 여기서 에코 모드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할 경우에는 ambient light 색깔도 같이 에코 모드 컬러로 바뀌어지고, 승차감은 아까 컴포트 모드랑 똑같아요. 근데 가속 페달을 세게 밟았을 때 차가 안 나가는, 뭔가 이렇게 제한이 걸려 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My mode에서 다른 모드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건 시각적인 차이이고 기본 세팅은 ambient light로 되어 있는데 옆에 누가 탔을 때 선루프 커버를 열어볼게요. 우와, 루프 조명이 정말 예쁘네요. 근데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보여줄 수 없다는 게 좀 아쉬울 정도로 루프가 굉장히 예쁜데 뒷좌석에 탄 사람만 이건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거 my mode가 재밌네요. 딱 하면 약간 편안한 느낌으로 바꿔봤습니다. 요 편안한 느낌은 그렇게 뭐 쓸 일이 없을 것 같긴 하고, 어우, 아니 이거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허허, 그만 나와. 시어터 스크린 모드가 자동으로 켜져 버려 가지고 시트를 꽤나 뒤로 해가지고 지금 어차피 시어터 스크린이 펴지지가 않거든요. 선블라인드가 자동으로 닫힌 거는 빼버렸습니다. 와, 이 연비 상당히 잘 나오는구나. 지금 주행을 한 게 리터당 11.5km 정도 주행이 됐고요. 반자율 주행을 켜보도록 할게요. 87km 정도 반자율 주행을 하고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뗀 상태입니다. 제가 BMW는 워낙 경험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잡아주나를 보면 스티어링 휠을 잡으십시오. 이게 안내 문구가 뜨는데 살짝 잡았다가 떼고, 커브길 모드나 이런 데에서도 뭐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고 외부 차량의 소음이 유입되는 거는 꽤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야, 연비가 점점 올라가네요. 컴포트 모드에서 차선 변경. 약간 양창양창한 그런 느낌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지금 공기압이 어느 정도 상태노? 차량 상태, 타이어 공기압 체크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 공기압이 좀 많이 들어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앞에 차량이 가까워지죠? 카메라가 있는 구간이니까. 오, 속도를 굉장히 자연스럽게 잡아줬습니다. 약간 도로의 우둘투둘한 부분에서 구구궁 할 때 요 느낌, 서스펜션이 움직이는 느낌이 좀 있고요.
생각보다 풍절음이 커.
바람소리 좀 많이 들어오네. 자, 반자율 주행을 끄고요. 속도를 조금 오버해서 올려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느낌 정도는 체크를 해봐야 되니까.
추월할 때 사용하는 속도 정도 속도를 올려보니까 운전석 창문에서 약간 바람이 지나치면서 뭔가에 부딪히는 그런 소리가 좀 들리긴 들립니다. 사이드 미러가 아무래도 좀 워낙 큼지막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제가 키가 좀 큰 편인데 전방에 보여지는 시야는 기존 7 시리즈보다 못해요. 본넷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옆에 창문도 더 작아졌고 좀 더 비싼 차를 타는 <laughs> 느낌이 납니다. 이 화면이 약간 밑으로 수그려 보는 그런 느낌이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는 않네요. 출고하자마자 출고 상태에서 타이어 공기압 체크를 했더니 역시나 많이 들어가 있네요. 40 들어가 있고 오른쪽 뒷바퀴는 44가 들어가 있는데 공기압에 따른 승차감 차이가 BMW는 워낙 많이 나기 때문에 공기압을 맞춰놨을 때를 제가 생각하면서 이 차를 시승을 해보면 기본적인 DNA는 BMW의 그 느낌 그대로를 주고 있는데 요 바로 앞전에 7 시리즈인 G11, G12보다는 F01, F02 옛날에 좀 떡대가 있었던 그 7 시리즈의 다음 풀 체인지 모델 같은 그런 느낌이 나서 너무 좋습니다. 자, 고급유를 주유하러 왔으니까 주유를 하고 다시 연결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득 주유를 했습니다. 66리터 11만 9천원이 들어갔고요. 연비가 12.9, 리터당 12.9인 상태에서 반대 방향으로 가면서 최종 연비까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스티어링 휠이 꽤 가볍네요. 꽤 가볍고 방향지시등 켜고, 운전석 사이드 미러에 ambient light 비치는 거는 요 주행 모드에서 ambient light를 들어가면 따로 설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걸 한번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뭐 워낙 이쁘기 때문에 이렇게 막 엄청 밝게 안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시트 마사지가 아까 전에 켜고 주유하는 동안 잠깐 내렸다 탔는데 계속 켜져 있고요. 유턴이 헷갈리더라고요, 여기. My mode에서 아까처럼 예쁘게 화면을 바꿔주고 가속을 조금 세게, BMW를 타셨던 분이 타면 약간 7 시리즈는 느낌이 차이가 있어가지고 적응을 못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대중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막 흔들흔들 거리는 그 전반적인 승차감도 그렇고 딱 그냥 대형 세단의 느낌을 기존보다 좀 세게 넣어놨네요. 요런 느낌이 어떻게 보면 상품성은 더 좋다는 거기 때문에 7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기존 BMW에 익숙하신 분들은 뭐 스포츠 놓고 다니면 되니까 그렇게 보시면 <laughs> 되고, 스포츠를 놓고 커브길을 조금 세게 돌았을 때 서스펜션이 어떤 느낌까지 주느냐인데, 오, 약간 벤츠랑 BMW랑 약간 위치를 바꾼 것 같아. 굉장히 좀 통통 튀는 느낌이 나면서 타이어가 런플랫이 빠지고 일반 컴포트 타이어, 에코 타이어가 들어갔는데도 이런 정도 승차감이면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헤드라이트가 이게 기존의 레이저 헤드라이트 대비 좀 약한데? 헤드라이트 어디 있어? 오토로 돼 있는데? 지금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구간 단속 지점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 굉장히 예뻐졌습니다. 벤츠보다 훨씬 낫네요. 요거는 HUD 디자인이나 디스플레이 디자인이 벤츠보다 훨씬 나은 것 같고, 브레이크를 밟을 때는 꽤나 깊숙하게 밟아야 되는데 보면 S클래스랑 7 시리즈랑 S클래스 신형은 예전 7 시리즈처럼 굉장히 스포티함이 추가가 됐고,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S클래스의 양창양창한 그런 느낌을 좀 가져왔네요. 스포츠 모드를 놨을 때도 좀 통통 튀는 느낌이 기존의 BMW랑은 좀 다르긴 한데 저는 이 느낌이, 이 세팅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아니 깜짝 놀란 게요, 가득 주유를 했기는 했는데 주행 가능 거리가 926km가 찍혀요. 이게 i7 같은 경우에는 가득 주유를 하고 약 500km에서 550km 정도 주행 가능 거리가 뜰 것 같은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 502까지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연비가 워낙 잘 나와가지고 리터당 12.4km 정도 켜져 있고요. 반자율 주행으로 속도 세팅을 해놓고 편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면은, 어우 단단하다 차가. 야, 이 커브길 반자율 주행 자동으로 되는 거 보세요. 즉시 직접 조향하십시오가 떴는데 오랜 시간 이거를 핸들을 잡지 않으면 요런 문구가 뜨긴 뜹니다. 반자율 주행 성능은 기존 모델보다 훨씬 좋아졌고요. 여기서 반자율 주행을 끄고 차선을 하나 바꾸고 이렇게 막 해도 아주 괜찮습니다. BMW X7이 승차감이 워낙 좋은 SUV다 보니까 예전에 BMW 7 시리즈랑 X7을 비교할 때는 개인적으로 저는 가격이 더 저렴하고 실내 공간이 더 넓고 승차감이 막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지 않는 수준이니까 무조건 BMW X7이 나은 것 같습니다. 이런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지금의 BMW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예전에 제가 740D의 long body를 탔을 때보다 더 잘 나와요. 리터당 지금 12.7km가 찍혀 있는데 아까 전에 정차했던 시간도 있고 아무리 고속도로 주행이라고 해도 속도를 막 엄청 천천히 다니지 않는 건데 이 정도면 실제 주행에서 일반적인 사람이 일반적으로 탈 때 시내 주행에서는 뭐 한 9km 정도, 고속 주행이랑 섞어서 타면 딱 요 12.6km, 12.7km 요 정도고, 완전 천천히 달릴 경우에는 뭐 14km, 15km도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연비 부분에서 BMW X7보다 7 시리즈가 훨씬 압도적으로 좋고요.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된 740i 모델인데 그냥 내연기관이랑 차이가 없습니다.
뭐가 다른지 모르겠을 정도로 디스플레이에 표기되는 부분은 뭐 그렇다 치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그냥 아무 이질감 없이 뭔가 조금 더 친환경 차를 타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최신형 인테리어, 개인적으로 벤츠 S클래스의 Active Ambient Light를 아주 좋아하는데 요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뭐가 더 좋다 나쁘다가 없는 것 같습니다. 낮에 봤을 때는 어떤 면에서 보면 7 시리즈 인테리어가 저는 조금 더 괜찮은 것 같고, 최첨단 느낌이 워낙 많이 나는 차량이고 옵션이 많기 때문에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이 지금 DPE 모델인데 스티어링 휠이 디자인이 꽤나 스포티하게 나오면서 밑에가 비어있다 보니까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저는 DPE 정도를 선택한다고 하면 BMW를 좋아하지 않았던 그냥 일반적인 사람의 잣대로 봤을 때는 그래도 스포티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BM을 타셨던 분들은 남자는 M이죠. 블랙에 M팩에 타르투포나 아마로네 시트 정도 추천을 해드리고, 야, 이 차를 타다 보면 i7으로 갈아타고 싶은 욕심도 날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주행 가능 거리가 930km가 찍혀있는 7 시리즈 S450을 탈 때는 한 780 정도 찍혔었는데 연비가 이 차가 훨씬 좋네요. 그런 부분에서 전체적으로 차가 상당히 잘 나왔다 이런 느낌이고요. 조금 더 제가 깊게 분석하면서 타보고 2000km 정도 이상의 주행거리를 찍었을 때 전반적으로 길들이기를 끝나고 나서 가속 성능이나 전체적인 거를 분석해서 방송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조금 속도 올려볼까요? 나 천천히 갈 땐 조금 딱딱하다고 느꼈었거든?
어,
이게 무슨 승차감이지? 좀 딱딱하네? 적응이 안 되네?
음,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뒷좌석이 기가 막히게 어,
뒷좌석이, 아 근데 이거 시트 쿠션이 좋아지고 마사지가 되니까 보통 차들이 마사지 시트 15분 정도에 끊기는데 7 시리즈 이거는 30분 되더라고.
음,
우와, 이 커브길에 느낌 없는 거 보소. 확 틀 때도 막 옛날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다.
음,
괜찮네. 아니 레인지로버를 지금 3개월 정도 타면서 그 승차감에 적응을 한 다음에 얘를 타는데도 이 정도야.
음, 어.
괜찮네. 야, 괜찮다, 괜찮다. 서 있을 땐 진짜 조용하네.